혼자 있어요, 혼자. 아, 죽을 뻔했어요. 그 회사에 갔는데 <clears throat> 얼마나 큰지, 회사가 얼마나 넓은지. 화장실 하나가, 화장실도 엄청 커요. 좌변기가 8개씩 있어. 그래, 그거 두 개 청소해달라 해서 갔는데, 근데 요거 잘하면은 자기 회사에 그런 화장실이 100개가 있대요, 100개. <laughs> 다 줄 테니까 하래. 100개. 깜짝 놀랐네, 와. 같이 가기로 한 친구가 뭐 일이 있었는지 연락이 안 돼가지고, 와, 혼자 진짜 죽을 뻔했어, 죽을 뻔했어. 시간은 맞춰줘야 되지, 막. 아. 악으로 깡으로 했네, 악으로 깡으로.